3으로 묶은 다음에 인수분해. 4번은? 3번은 A로 묶은 다음에 인수분해. 4번은 뭐 있어? 2, y 제곱 다 가지고 있지? 4번은 2y 제곱으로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5 해놓고 여기서 곱셈 공식 가지고 인수분해 한 번 더 해야 돼. 됐어요? 그럼 3번은 이거 5번 그냥 쓰는 거야. 5번 공식 쓰는 거야, 3번은. 4번은 공통인수로 묶고 5번 공식 쓰는 거야. 알겠지? 항상 얘들아 인수분해 문제 나오면 무조건 공통인수 있는지 그냥 첫 번째로 확인해. 없으면 넘어가면 되고 있으면 묶고 그 다음 공식 봐야 돼. 알겠죠? 이거 강조했고 87쪽에 5번 봐봐. 이것만 하고 끝낼게. 87쪽에 5번. 이거는 1단원 내용이다. 제곱근. 우리 근호 없애려면 근호 안이나 밖에 제곱이 필요하다 그랬지? 맞아요? 얘 근호가 나왔잖아. 근데 잘 보면 요 안에 들어있는 얘 인수분해 하고 싶지 않아? 지난 시간 배운 완전 제곱식 모양이야. x제곱, 얘는 2의 제곱이고 가운데 게 2x 곱하기 2 형태인 거 맞는지 확인하고, 맞지? 그럼 얘 어떻게 인수분해 돼요? X 플러스 2의 완전 제곱으로 이렇게 근호 안에서 인수분해 되는 거지? 응. 더하기 얘는 가운데가 마이너스네? 그럼 얘는 마이너스 2x 얘 2의 제곱이니까 2 곱하면 얘 나오지? 그럼 얘는 어떻게 인수분해 돼? X 마이너스 2의 완전 제곱 이렇게 인수분해 되지? 이걸 간단히 하라는 문제야. 그럼 얘들아 봐. 제곱이랑 근호 만나면 일단 없어져. 그리고 그냥 나오는 게 아니고 절대값으로 나와야 된다 그랬지? 기억나? 절대값. 루트 x제곱은 x의 절대값으로 나오고 이건 두 가지로 확인해야 되지. 이 안에 들어있는 x가 0보다 크거나 같으면 그대로 써도 되지. 절대값. 왜냐면 양수의 절대값은 그대로, 0의 절대값도 0 그대로니까 그대로. 근데 얘가 중요한 거였죠. 음수면 뭐야? x가 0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2의 절대값은 어떻게 나와? 마이너스 2로 나오면 안 되지. 플러스 2로 나와야 되지. 그 말은 얘 부호를 바꿔서 나와야 돼. 그래서 얘한테, 얘 마이너스 2한테 앞에다 뭐 해줘야 돼? 마이너스 붙여야지 부호 바뀌지? 그래서 얘가 음수면 얘한테 뭘 붙여? 마이너스 붙이고 나오라 그랬지? 음수니까 마이너스 붙인다 이렇게 연결하면 쉬워. 그러면 우리는 얘랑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확인해야 돼. 그러기 위해서 요거 알려줬어. x가 0과 2 사이에 있대. 그러면 쉽게 하는 법. x를 1이라고 생각해 얘들아. 1. 그러면 1 더하기 2 0보다 어때? 크지? 0보다 커요. 1 빼기 2 어때? 0보다 작아. 그러면 얘는 0보다 크니까 그냥 x 플러스 2 그대로 내보내면 돼. 요 모양 그대로. 맞아요? 더하기 얘는 음수니까 어떻게 나와? x 마이너스 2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이고 나와야 되지? 근데 요 식에서 더하기 빼기 한 번에 못 오니까 중괄호 하나만 추가해주는 게 좋겠죠? 하고 바로 풀어. 그럼 뭐야? X 플러스 2 마이너스 x 플러스 2 x 빼기 x 없어지고 답은 4. 이렇게 간단히 해주는 거야. 이해돼? 양수인지 음수인지 확인하는 거. 이번 단원 인수분해랑 1단원에서 배운 요 내용이 합쳐진 거예요. 됐죠? 그래서 이거는 헷갈리지 않게 연습을 잘 해야 돼. 얘들아, 88쪽에 10번 봐봐. 요거만 하자. 10번. 얘는 이걸 다 겹치지 않게 붙여서 하나의 큰 직사각형을 만든대. 이거 너희 보고 직사각형 그려서 만들라는 거야? 아니야. 봐봐. 얘네를 다 이어 붙여서 하나의 큰 직사각형이 된대. 그럼 퍼즐 맞추기 하는 거 아니야. 무슨 의미야? 얘네 넓이를 다 더한 거랑 얘 넓이가 같다는 거지? 맞아요? 그럼 얘 넓이 x제곱이고 얘는 1 곱하기 x라서 x 4개니까 얼마? 4x. 얘는 1짜리 3개니까 3. 그럼 이 직사각형의 넓이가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3이라는 거야. 돼요? 그러면 얘 둘레를 구하래. 둘레 구하려면 가로의 길이, 세로의 길이를 곱해야 되지? 맞아? 그럼 봐봐. 이 넓이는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3은 가로와 세로의 곱으로 나타내라는 건 뭐 하라는 거야, 얘를? 인수분해 하라는 거지? 맞아? 그러면 합이 4, 곱이 3인 거 찾으면 되죠. 뭐야?
곱이 3이고 합이 4인 거 1이랑 3이잖아. 앞에가 1x제곱이니까 이 공식 쓰는 거야, 요거. 이거 합과 곱 쓰는 거. 그러면 x-1, x 플러스 1, x 플러스 3 하면 되죠? 그러면 얘가 둘 중에 하나가 가로, 둘 중에 하나가 세로인데 어차피 둘레 구하랬으니까 이 둘을 더한 다음에 2 곱해주면 되지. 그럼 둘레 구할 수 있지? 식으로. 돼요? 이거 막 여기다가 퍼즐 맞추기 그려놓지 마. 넓이가 같다고 해놓고 인수분해 하는 문제야. 그죠?